최종 점검하기 그 원의 방정식 부분이죠. 문제 이어서 계속 풀어나가겠습니다. 10번은 원점과 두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해라. 이때 우리가 사용하는 방법은 일반형에다 대입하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원의 원점을 지나고 두 점을 주는 건, 세 점을 지나는 원은 오직 하나로 결정되는데, 그 하나로 결정되어지는 원에서 여러분들이 일반형이라고 하는 x제곱 더하기 y제곱 플러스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이라고 해서 여기서 이제 abc라는 문자의 값을 구해서 이제 이 원의 방정식을 완성시킬 텐데, 그러는 과정에서 미지수가 3개인 원의 방정식을 여러분들이 미지수가 3개인 연립방정식을 푸는 방법들을 배우지 않았어요. 그래서 원점이라고 하는 점을 하나 정해줘 버리는 거죠. 원점을 지난다라고 하면 이 0,0을 지난다라고 해서 xy에 0, 0을 대입하면 빵빵빵빵 c는 0 해서 c 값이 0이라는 걸 하나 결정할 수 있고요. C를 미리 0으로 결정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제 마이너스 4,2하고 마이너스 1,3을 대입하게 되면 간단한 연립 1차 방정식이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마이너스 4하고 2를 대입해서 제곱하죠. 16하고 4 대입해 더하면 16에다 4 더했으니까 20 될 거고, 20 마이너스 4a 더하기 2b는 0, 마이너스 1,3 대입하면 10 마이너스 a 더하기 3b는 0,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이 만들어진 식을 연립해서 풀어주는 거죠. 위에 있는 식 양변을 2로 나누면 2로 나눠서 식을 좀 정리해보면 마이너스 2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10이 될 거고, 아래에 있는 식은 마이너스 a 플러스 3b가 역시 마이너스 10이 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얘네들을 연립하는 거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가감법을 이용하기 위해서 뭐 x나 y 앞에 계수를 맞추겠죠. 내가 이제 x 앞에 계수를 맞추면 아래식에다가 2를 곱합니다. 2를 곱하면 6b는 마이너스 20. 그 첫 번째 식에서 지금 2를 곱한 식을 빼주게 되면 마이너스 5b는 마이너스 10 플러스 10 되나요? 플러스 10. 그럼 b는 마이너스 2가 되고, 마이너스 2라는 b의 값을 여기 첫 번째 줄에 대입하면 넘어갔을 때 마이너스 8, a는 4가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완성시킨 원의 방정식의 모양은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더하기 4x 마이너스 2y는 0이라고 해서 식이 완성되게 됩니다. 보여지는 식 중에서는 5번의 정답이 있습니다. 5번을 정답으로 합시다. 10번 문제의 답은 5번이었습니다.
자, 11번 문제입니다. 11번에 주어져 있는 문제는 x-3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2의 제곱은 9와 직선 y는 x, kx-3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정수 k의 최소값을 구하래요. 그러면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리는 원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여기 원이 중심이 3, 마이너스 2고 반지름이 3입니다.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직선이 이제 움직이겠죠? 움직여서 만들어내는 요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그럼 점과 원의 중심으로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보다 작아야 된다라는 걸 이용하면 되겠네. 그죠? 그래서 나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기 위해서 식을 일반형의 형태로 만들고 원의 중심 3, 마이너스 2와의 거리를 구할 겁니다. 그러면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k제곱 더하기 1분의 3, 마이너스 2 대입하면 3k, 마이너스 2 대입하면 플러스 2 되면서 마이너스 1만 남겠죠. 그리고 얘가 반지름이 여기서 3인데 3보다 작다라는 조건을 써야 되는 상황이 됩니다. 절대값 3k-1과 3배 루트의 k제곱 더하기 1이라고 하는 식의 양변을 제곱하면 이건 부등호의 방향에 변화가 없죠. 9k제곱 마이너스 6k 플러스 1, 그 다음에 이거 제곱하면 9k제곱 더하기 9, 9k제곱이 없어지고요. 마이너스 6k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1 되면서 8. 따라서 최종적인 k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3분의 4보다 작다라고 부등호 방향이 바뀔 거예요. 그리고 문제에서 원하는 건 여기 안에 들어있는 정수 k의 최소값을 구하래요. 마이너스 3분의 8보다 크다로 바뀌었구나. 얘가 크다로 바뀌어야 돼. 크다. 마이너스 3분의 4보다 크다가 되니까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 되겠다. 마이너스 1. 자, 이해하십니까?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를 나타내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원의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를 이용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잊지 마시고. 자, 12번으로 갑시다. 12번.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4x 마이너스 2y 플러스 1은 0과 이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이거 D는 R이죠. 이거는 원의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가, 원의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 자, 요놈을 이용하게 되면 얘는 중심이 마이너스 2, 1이고 여기로부터 2x 빼기 y 더하기 k는 0까지의 거리를 구하는 거죠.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분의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5, k 마이너스 5의 절대값이 반지름 2와 같아야 됩니다. 자, k 마이너스 5의 절대값이 2루트 5하고 같고 k 빼기 5 절대값을 치우는 대신에 우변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붙겠죠. 따라서 k라는 값은 5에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5가 되고요. 얘네들 두 개를 더하면 그러면 이 10만 남게 되겠죠. 플러스 2루트 5 마이너스 2루트 5 없어지면서 얘네 10만 남게 됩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다음 페이지 13번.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8x 더하기 6y 더하기 8은 0과 직선 y는 마이너스 4x 더하기 k가 만나지 않도록 원의 중심 구하면 x 마이너스 4의 제곱 y 플러스 3의 제곱은 이제 8 넘어가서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에다가 16하고 9 더하죠. 그러면 17만 남나요? 17. 그럼 결국에는 여기 나와 있는 건 원의 중심으로부터 직선 4x 플러스 y 마이너스 k는 0과 4, 마이너스 3이라는 이 사이의 거리가 루트 17분의 16, 13, 13 빼기 k라는 이 절대값에 대하여 얘가 만나지 않아야 되니까 반지름보다 더 멀리 가야 되거든. 따라서 13 빼기 k는 플러스 마이너스 17. 그러면 k 값이 뭐가 나오죠? K가 이렇게 쓰면 안 되죠. 절대값 13 빼기 k, 이거 k 빼기 13이라고 쓸게요. 똑같다라고 했습니다. 13 빼기 k 절대값이나 k 빼기 13의 절대값이나. 그러면 k 빼기 13은 마이너스 17보다 작거나 k 빼기 13은 17보다 크다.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k 값의 범위가 여기다 쓸까요? K는 마이너스 4보다 작다 또는 k는 30보다 크다. 그럼 알파가 마이너스 4겠네요. 마이너스 4. 베타가 30. 30하고 마이너스 4 더하는 거니까 3, 26이 답이 되나? 26. 4번에 있는 26이 답이 됩니다. 자, 14번 문제로 넘어갑시다. 14번. 원, x-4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5의 제곱은 18과 얘네들이 만나서 생기는 현의 길이. 뭐 이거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하셨으면 알 텐데, 이 현의 길이 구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이 직선이 지나가죠. 직선이 지나갑니다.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원의 중심으로부터 반지름 먼저 구하시고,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하겠죠. 그런 다음에 이게 직각삼각형임을 이용해서 R제곱에서 D제곱을 빼지.
요거의 두 배가 이 현의 길이가 되는 거야. 주어진 원은 반지름이 3루트 2고 원의 중심 4, 마이너스 5에서 3x 빼기 y 마이너스 7은 0이라는 직선까지의 거리 구합니다. 루트 10분의 4, 3, 12, 17, 10만 남겠는데 그 루트 10이 남겠죠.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현의 길이는 2배의 루트 반지름의 제곱 18에서 10을 빼겠죠. 그러면 8, 루트 8 남으니까 4루트 2가 문제에서 원하는 최종적인 현의 길이가 되는 겁니다. 15번입니다. 원 위의 점에서 직선에 이르는 거리의 최대값. 원이 있고 원 밖에서 지나가는 직선이 있어. 그럼 우리는 여기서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해. 원의 중심을 알 수 있죠. X 빼기 4의 제곱, y 플러스 1의 제곱, 그리고 이제 16에 17. 중심이 원의 반지름은 루트 10이고 원의 중심이 4, 마이너스 1이니까 x 빼기 2y 더하기 4는 0까지의 거리를 구하면 루트 5분의, 그죠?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4, 그 다음에 플러스 2에 더하기 4. 그럼 루트 5분의 10이죠. 그럼 유리화하면 2루트 5가 될 거란 말이지. 지금 내가 구한 게 이 거리예요. 2루트 5. 그러면 최대값에 해당하는 값이 뭐가 되냐면 2루트 5에서 루트 10을 더하는 거고, 최소값은 2루트 5에다가 루트 10, 반지름을 빼는 거지. 근데 문제에서 원하는 게 얘네들 둘이 곱하는 거야. m하고 m 곱하네. 앞에 거 이거 합차 공식으로 가면 되죠. 20에서 10을 빼니까 10이 답이 되겠다. 이번에 1번의 답이 있습니다. 다음에 16번으로 넘어갑니다. 16번 보면, 자, 원에 접하고 y는 2x-5와 평행하다. 어떤 직선과 평행한 직선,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기울기죠. 아, 기울기가 같다. 따라서 기울기 2라는 걸 끌어냈고, 기울기를 알 때 우리 접선 구하는 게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더하기 1로 구할 수 있으니, 접선의 방정식 구하면 y는 2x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10에다가 루트 5, 루트 50 되죠? 루트 50이면 5 루트 2, 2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루트 2죠. 5 루트 2. 5번이 답이 되네요. 5번. 기본적으로 공식을 외우는 건 여러분들이 당연히 해야 되는 겁니다. 공부를 하는 여러분들 입장에서 당연히 당연히 해야 되는 내용이니까 공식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원 위의 점, 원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x1x, y1y는 1이 돼요. r제곱이 됩니다. 여기 나와 있는 x1x가 마이너스 5,2고 x1y1이 마이너스 5,2고 원의 반지름이 루트 29예요. 따라서 얘네들은 x1x 마이너스 5x y1y 2y는 29라고 해서 접선을 구하시고 이 접선이 마이너스 1, k를 지남으로 대입하는 거죠. 5 더하기 2k는 29, 2k가 24만 남습니다. 따라서 k라는 값은 12가 답이 됩니다. 17번의 답은 1번으로 답해야겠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18번. 다음 보기 중 점 P 6, 마이너스 2에서 원의 그은 접선의 방정식이 있는 것만을 있는 대로 골라라. 자, 문제를 잘 보시면 P에서 원의 그은 접선이야. 다시 얘기하면 6, 마이너스 2는 원 밖의 점이야. 대입해보면 36 더하기 4, 40이 나오면서 8과 같지 않죠. 원 밖의 한 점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은 자, 이렇게 구하겠습니다. 접점이 뭔지 모르니까 x1, y1이라 두고 그리고 나서 얘를 갖다가 접선의 방정식을 세워요. 그러면 x1x 더하기 y1y는 r제곱 8이 되겠죠. 그리고 얘가 6,2 마이너스 2를 지남으로 6x1 마이너스 2y1은 8이라는 식이 성립하고 양변 2로 나눠서 y는 y1은 이라고 식을 정리하면 3x1 마이너스 4라고 우리가 조건식을 하나 구할 수 있고, 요 x1, y1은 원래 원 위의 점이므로 x1의 제곱 더하기 y1의 제곱도 8이라는 조건을 만족해야 되죠. 이렇게 해서 구해낸 첫 번째와 두 번째 조건식을 연립해서 1번을 2번에 대입하는 게 맞겠습니다. 자, 1을 갖다가 2에다 대입해서 구하면 x1의 제곱, y1 대신에 3x1 빼기 4니까 제곱하면 9x1, 9x1의 제곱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24 x1 더하기 16 는 8. 그러면 이제 여기 나와 있는 식 정리가 되겠죠. 10x1의 제곱 마이너스 24x1 플러스 8은 0이다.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식 이제 양변 5로 나눠서 5x1의 제곱 마이너스 12x1 더하기 4는 0, 1하고 5가 되고요. 2, 2에 둘 다 마이너스 붙이면 인수분해 됩니다. 따라서 x, 5x1 빼기 2하고 x1 빼기 2를 두면 x1의 좌표가 5분의 2와 또는 x1은 2라는 답이 나오게 되겠죠. 여기에 대한 y1의 값은 1번식에다 대입하면 돼요. 5분의 2 집어넣으면 y1은 5분의 6, 5분의 20, 마이너스 5분의 14. 얘가 2일 때는 2, 3은 6, y1도 2가 됩니다. 구해진 값들을 우리가 접선이라고 해서 구한 게 제일 첫 번째 시작하자마자 맞는 거 있죠. 여기다 대입해야 되니까 5분의 2 마이너스 5분의 14부터 대입하게 되면 공간상으로 좀 좁으니까 옆으로 좀 침범을 할게요. 5분의 2에 마이너스 5분의 14. 그럼 마이너스 5분의 플러스구나. 5분의 2의 x 마이너스 5분의 14 y는 8. 양변 2로 나누고 5를 곱하면 x 마이너스 7y 40을 2로 나누면 20, 마이너스 20은 0. 여기 첫 번째 접선이 되고, 두 번째는 2,2도 나왔었죠. x1, y1이 2로 나왔으니까 2 집어넣으면 2x 더하기 2y는 8, 2로 나누면 x 더하기 y는 4, 4도 데리고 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4는 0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두 개의 접선이 나와요. X 빼기 7y 마이너스 20은 0, x 더하기 x 더하기 x 더하기 y 마이너스 4는 0. 디귿하고 니은만 답이 되네요. 따라서 여기 나와 있는 건 4번에 있는 게 정답이 됩니다. 앞에서 원의 방정식을 세우는 것부터 원의 접선을 구하는 것까지 쭉 이어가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문제를 풀어봤습니다.